어, 제가 참 존경하는 분인데요. 어, 저는 우리 이어령, 고 이어령 교수님을 참 좋아합니다. 아, 그분의 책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아, 그분이 쓴 한마디 한마디가 그 하나하나의 그 글귀가 참 제 마음을 울릴 때가 많은데요. 우리 이어령 교수님은 문학평론가이자 초대 문화부 장관으로 정말 우리 사회의 지성인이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 지성인을 대표할 만한 분이셨는데요. 어, 그는 언어와 문화 또 예술을 넘나들며 시대의 방향을 제시한 어, 지성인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어, 정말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지성에 머무르지 않고 인생의 마지막 여정에서는 영성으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지성에서 영성으로. 음. 머리로 진리를 탐구하던 이가 결국 마음으로 예수를 믿고 그 다음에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을 만났고 그 만남이 그의 생애의 마지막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 인간의 모든 지성을 탐구하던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서 사람의 인생을 갖다가 정의를 내리는데요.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어령의 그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에서 그의 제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님, 뒤늦게 깨달은 생의 진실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이어령, 이어령 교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모든 게 선물이었어요. 나의 삶은 선물이었어요. 내 집도, 내 자녀도, 내 책도, 내 지성도 분명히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다 선물이었어요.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처음 받았던 가방, 알코올 냄새가 나던 말랑말랑 지우개처럼 내가 울면 다가와서 등을 두드려주던 어른들처럼 내가 벌어서 내 돈으로 산 것이 아니었어요. 우주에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어령 교수님의 우주는 하나님입니다. 어, 우주에서 선물로 받은 이 생명처럼 내가 내 힘으로 이뤘다고 생각한 게 다 선물이었어요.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합니다. 저 거기에 참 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이 바로 인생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신 것이죠. 그리고 제자가 또 묻습니다. 팔십, 팔십칠 년간 행복한 선물을 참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이렇게 물어봤을 때 교수님이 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랬죠. 산소도 바다도 별도 꽃도 공짜로 받아 큰 부를 누렸지요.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으로 이룬 것이라 생각하며 살았던 한 지성인이 그의 생애를 마무리하며 고백하는 것은 그가 누렸던 모든 것이 옆에서 우는 닭소리까지도 정말 이것이 아름다운 것 아닙니까? <laughs> 네, 어, 그가 누렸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쟤도 알고 있잖아요. 예. 닭도 울고 있습니다. 예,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이었다는 것이죠. 예. 그 안에는 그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좋은 것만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아니었던 것 같, 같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눈물도, 고통도, 즐거움도 모든 인간의 감정이 들어가 있을 것이며 그 선물 가운데는 이 땅에서 보고 듣고 향을 맡고 맛있는 것을 맛보고 쓴 것을 맛보고 그 가운데 느꼈던 그 느낌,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어떻게 해요? 보는 것도 사라져가고 듣는 것도 사라져가고 향을 맡는 어떤 순간도 이제 향을 맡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맛을 볼 수가 없는 모든 것이 사라져간 그 순간도 이 이어령 교수님은 선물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어령 교수님이 영성이 무엇인가, 지성에서 그가 지성에서 영성으로 넘어가면서 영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데요. 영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이잖아요. 그 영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을 열면 차가워진 산소가 내 폐 속 깊숙이 들어와요. 이 한 호흡 속에 얼마나 큰 은총이 있는지 나는 느낍니다. 지성의 종착점은 영성이에요. 지성은 자기가 한 것이지만 영성은 오로지 받았다는 깨달음이에요. 영성은 오로지 받았다는 깨달음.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입니다라는 고백이 바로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 들어가 있는 고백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평생에 그리고 인간의 그 오래된 역사의 모든 지성을 다 합하여도 결국에서 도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인간은 연약하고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라는 고백이 바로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신앙인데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이 자연을 바라보시면서 그 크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어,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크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신앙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신앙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 크신 하나님의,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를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인간이 그 크신 하나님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반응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감사의 찬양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구십오 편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서 인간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즐거운 것을 주셔서 그가 즐거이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셔서 기쁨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냥 크신 분이시고 그 크신 하나님께 우리가 속하여 있다는 것 자체가 그 구원받았다는 것 자체, 하나님을 안다는 것 자체가 그 가운데 기쁨이고 즐거움이기 때문에 우리의 환경과 상황 없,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감사함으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지 아니하시면 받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어령 교수님이 이야기하셨지 않습니까? 창을 열고 그 가운데서 내가 그 차가운 공기를 그 가운데 들이마셨을 때 그 모든 순간순간이 어떻게 해요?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어떻게 해요? 살리셨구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것을 찬양하는 것이 신앙이고 인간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하는 것이죠. 그 시편 기자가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이 시편 구십오 편 삼 절과 오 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구십오 편 삼 절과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땅의 때문이로다. 땅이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아멘. 인간이 그 하나님을, 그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천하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 인간이 그 크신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런 부분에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저와 함께 아, 정말 이 찬양을 드리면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바라는데요. 어, 설교가 끝난 건 아닙니다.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 우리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아, 정말 어, 우리 어, 이 정말 아름다운 공간에서 함께 이 찬양을 부르는 것, 아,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주실 선물이 너무나 많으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신 하나님. 어, 여러분 옆 주위를 바라보시면서 이 높은 하늘, 그 다음에 산, 이 정말 잔잔하게 부는 바람, 이 모든 것을 지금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죠? 그래서 우리 함께 찬송가 칠십구 장인데요. 함께 이 찬양 드리면서 우리 하나님을 한번 찬양해 보실까요? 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함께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하늘의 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고요하게 주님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사 절입니다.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우리만 우리의 목소리로만 찬양해 볼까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니까? 네. 인간이 어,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밖에 없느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감사의 찬양밖에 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갖다가 할 수 있고 무언가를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의 삶에 힘을 쓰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갖다가 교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인간은 주님이 주시는 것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 모든 받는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선물로 받으며 살아갈 때 그 가운데 모든 것이 감사할 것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연을 바라보시면서 정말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랑을 주시고 우리 가운데 많은 선물을 주시고자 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아, 우리가 아, 정말 그 하나님께 반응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아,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그 반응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완악하게 하지 말아야 된다. 시편 구십오 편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 부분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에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너희는
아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다. 그리고 그의 손에 돌보시는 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해야 되는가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완악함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무엇입니까? 닫힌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폐쇄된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폐쇄되었다라고 하는 이 폐쇄의 방향이 어딘가라고 이야기할 때 바깥쪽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닫힌 상태를 이 완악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뜻은 무엇이냐면 자신 외의 것에 마음을 열지 못하는 자기 중심성, 그것을 갖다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완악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성. 내가 다른 것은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나만, 내가 생각하는 것만 나는 바라보며 살 거야. 이것이 무엇이냐면 완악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완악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아가 강하다는 것, 그것이 바로 완악함입니다. 이 자아에 이 들어가 있는 이 한자, 한자인데요. 이 자아에서 아자에는 어떠한 부수가 들어가 있냐면 손수에 이 창이라는 들어가, 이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아가 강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손에 창을 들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자아가 강한 사람은 결국 옆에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손에 들고 있는 <laughs> 창에 찔리는 거예요. 찔리는 거예요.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다고 이야기를 할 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어떻게 해요? 양으로서, 그가 기르시는 백성으로서 그 마음을 열고 반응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닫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반응하지 아니하고 창을 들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찌르는 그런 존재들이 있습니다. 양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양이 목자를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죽습니다.
목말라 죽고요, 뒤집혀 죽고요, 파리에 꼬여서 죽고요. 양은 무조건 죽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우리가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대하는 이 양의 자세가 그렇게 대하는 어, 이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부분에 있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희의 마음을 닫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너희를 사랑하시는, 너희를 기르시는 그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나아갈 때 너희를 기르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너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그 가운데 책임지시고 그 가운데 필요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 완악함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문득 어, 그, 어, 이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떤 얘기가 생각나냐면 청개구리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청개구리가 저는 그 완악함의 대표적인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엄마 청개구리가 이리로 가라고 하면 저리로 가고, 개굴개굴 울어라고 하면 어떻게 울었습니까? 네, 굴게굴게 울고, 그죠? 네. 결국 이런 무엇입니까? 반항 때문에 어머니가 늘 근심하다 병이 들어서 세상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죽음을 앞둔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죠. 내가 죽으면 어디에 묻어달라고 했습니까? 예, 냇가에 묻어달라고 했죠. 왜 냇가에 묻어달라고 했습니까? 아들이 이번에도 거꾸로 할까봐. 그죠? 자기 중심성에 갇혀있는 그 아들, 그 아들을 어머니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기르시는 양으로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면서 그 아이 아들의 마음까지 살펴보면서 이야기했는데 결국 아들은 끝까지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살던 대로 살죠. 그러면 되는데 결국에는 또 그 끝에는 어떻게 해요? 어머니의 그 말씀을 들어보겠다고 결국 어디에다가 어머니를 묻습니까? 냇가에다 묻고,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 삶은 살지 못한 채 어머니의 그 무덤이 그 떠내려갈까봐 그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 어떻게 해요? 울어대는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왜 내 삶이 이렇게 힘들지? 왜 내 삶이 어렵지? 왜 내 삶에 무언가가 풀리지 않지? 왜 그럴까요? 아, 굴게 굴게 울고 있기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기르시는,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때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가장 여러분 충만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시간 어, 제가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어, 하고 어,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어령 교수님의 그 마지막 메시지인데요. 어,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종교가 있든 종교가 없든 죽음의 과정에서 모든 인간이 태어나서 죽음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죽음의 과정에서 신의 설, 선물을 알고 죽는 사람과 모르고 죽는 사람은 그 인생이 천지 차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뿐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지성에 대해서 탐구했던 한 사람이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참으로 복된 삶이다라고 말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이렇게 좋은 날씨를 주신, 제가 정말 이 오늘 구름 가득이었거든요. 정말 여러분 구름, 구름 하루 종일 구름 가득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출근해가지고 저 제가 제가 목양실에 앉아가지고 어떤 일을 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어, 날씨가 쌀쌀할 수 있으니까 구름을 치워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렇게 불었거든요. 제가 불어서 구름이 다 날아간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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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음을 열고 정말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실 때 우리를 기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이 찬양을 골라봤는데요. 우리 앞에서 그 깊도다라고 <laughs> 우리 어, 두 분, 두 명의 우리, 아, 정말 우리 특송자들이 이야기했는데, 어, 그 깊은 찬양입니다. 예. 참 아름다워라. 아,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내 마음 가운데 완악함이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빗장을 좀 풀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하나님 살아계시군요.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가장 소, 서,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죠. 오늘 제가 그 하나님께 드릴 것은 감사의 찬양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제가 찬양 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세요. 오늘도 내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 삶에 아픔이 있습니다. 내 삶에 풀리지 아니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는 이것을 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푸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 그것을 풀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어떨 때 우리의 삶에 그, 그 모든 것들을 기쁘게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것 아닙니다. 우리 또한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또한 우리 삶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기쁨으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면서 우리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참 아름다워라 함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